예, 말씀의 제목이 진짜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인가, 부제는 하나님의 꿈, 이렇게 정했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 정말 탁월하신 분입니다. 단어 하나에 또 문장 하나에 하나님의 그 귀하고 오묘한 진리들을 그 속에 다 담아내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양과 목자, 더 이상 필요가 없죠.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 그 속에 모든 것들이 의미가 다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더 이상 아무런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게 뭐 더 이상 다른 설명이 필요 없고 그 속에 모든 내용이 다 함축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이런 이야기를 듣고서, 야, 그 땅은 정말 젖이 흐르는가 봐. 그 땅은 진짜 꿀이 막 흐르는가 봐. 그렇게 착각을 했었습니다. 성장하고 난 다음에 이것이 은유적인 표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젖이 흐른다고 하는 것은 그 요단강 주변이 비옥하고 그 다음에 뭐 습기가 있어서 풀들이 잘 자라기 때문에 동물들이 예, 잘 이렇게 어, 목축을 하기에 좋은 땅이라는 의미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꿀이 흐른다고 하는 것은 대추, 야자 열매, 그리고 무화과, 아, 나무 열매들이 많이 있어서 벌들이 그곳을 통해서 꿀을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런 땅, 그러니까 일반 과일나무를 잘 기를 수 있는 땅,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크고 난 다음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살게 하기 위해서 큰 프로젝트를 진행하셨습니다. 그것은 이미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창세기 십이 장부터 하나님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 지금의 팔레스타인 지역의 땅이 되겠습니다. 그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들어가기까지 약 육백오십 년에서 칠백 년간의 시간이 흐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삭, 야곱, 요셉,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종살이부터 시작해 쭉 해서 그 역사를 흐름을 가지고 그 땅에 마침내 들어가게 하는데 육백오십 년에서 칠백 년의 큰 프로젝트를 진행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 육백오십 년에서 칠백 년간의 그 역사적인 과정을 통해서 그 땅에 안착시키려고 했을까에 대한 의문을 우리가 갖게 되어집니다. 그럼 그 땅이 그렇게 좋은 땅인가? 아니요. 그 땅이 그렇게 좋은 땅도 아닙니다. 그 땅은 그냥 주변에 있는 땅들보다 조금은 좋은 땅이지만 그렇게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좋은 땅은 아니고요. 우리나라 땅과 비교해봐도 전혀 좋은 땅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땅들이 정말 좋은 땅이고요. 여러분, 전라도 쪽 가보십시오. 놀라운 건 전라도 쪽 이렇게 고속도로 들어가면 막 그 들판이 빨간해요. 황토 흙으로 얼마나 빨간한지 정말 탐스럽기 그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땅은 어디를 가든지 메마르거나 사막이 있거나 황량하거나 그런 땅들이 없습니다. 다들 나무가 있고 풀이 가득 차 있고 다들 곡식으로 꽉꽉 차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지죠. 그러나 팔레스타인 땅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단강 주변 그 땅들은 조금 이렇게 푸르르고 그렇지만 그 외 땅들은 먼지가 날리는 땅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종살이했던, 그리고 사백삼십 년 동안 머물러 있었던 애굽 땅은 어떻죠? 즉 애굽 땅과 이들이 들으려고 하는 가나안 땅, 팔레스타인 땅과 비교해보면 비교가 안 됩니다. 이 팔레스타인 땅은 겨울에 비가 잠깐 내리고요, 여름에는 비가 안 와요. 그냥 헬몬산에 있었던 그 이슬이 내리면서 그곳으로 작물들이 자라는 거예요. 그 성지순례 가신 분들이 요단강을 보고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우리가 생각했던 강, 그러면 한강, 낙동강, 금강 뭐 이런 걸 생각하지 않습니까? 적어도 그 폭이 뭐 백 미터씩 되고 물이 가득 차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가서 보고 우리나라 개울과 같은 것이라고. 그럼 발을 폴쩍 뛰면 넘어갈 정도밖에 안 된다고. 사람 생각할 때 옛날에는 물이 많았다라고 하지만 많았어도 그냥 그거죠. 우기 때는 물이 많지만 건기 때는 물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또랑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성지순례 간 분들이 굉장히 탄식하면서 이게 무슨 강이야 <laughs> 이러면서 절망스럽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땅은 그렇게 좋은 땅은 아니에요. 그러면 그들이 살았던 애굽 땅은 어떤 거예요? 그건 나일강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건 굉장히 비옥한 땅이고요. 사시사철 강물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땅이에요. 그렇게 볼 때에 아니, 이렇게 성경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뭐 하나님께서 지금 잘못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니 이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하기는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예, 실제적으로 사람의 눈에 보일 때에 그 땅의 가치를 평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열두 지파에 분배를 했어요. 그 가운데 요셉 지파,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 두 지파가 땅을 분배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막 불평하지 않습니까? 야, 우리가 받은 땅은 산악지역 땅이야. 그리고 여기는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거인족들이 무장한 곳이야. 이 땅은 우리가 사용할 수 없어라고 그들이 불평을 합니다. 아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한다면 산악지역 땅을 주면 안 되잖아요. 산골짜기에 무슨 젖과 꿀이 흘러요. 평야 지역을 줘야죠.
그런데 불구하고 그들이 받았다는 땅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산악지역 땅이고 그냥 거인들이 살고 있는 그런 땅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들이 생각할 때, 야, 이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한 번 말씀만 아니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걸쳐서 계속해서 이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계속 말씀하시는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단순하게 그 땅이 비가 많이 오느냐 안 오느냐, 농사를 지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곳에 주인이 되시고 다스리시고 자기 백성들을 돌보신다고 하는 그 의미가 그곳에 부어져 있기 때문에 그 땅이 귀하고 존귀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대선을 치렀습니다. 대선 주자들 가운데 몇몇 분들께서 그 지금의 그 청와대를 세종시로 옮긴다고 그렇게 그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죠? 세종시 땅값이 막 올라갔다 내려왔다 막 널뛰기를 하고, 그 다음에 충청도에 본사를 둔 계룡건설이 막 상한가를 연속해서 막 치고 막 쫙쫙쫙쫙 올라가고, 그럼 뭐 세종시가 난리가 났었습니다. 아니, 대통령이 그냥 한번 내려온다는 건데 여기서 그냥 직무를 보겠다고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세종시 땅값이 막 들쑥들쑥하고 몇 억씩 막 왔다 갔다 막 하고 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도대체 대통령이 누군데 그 세종시가 달라진다는 거 아니에요? 아마 정말 내려오면 아마 우리 팔봉에도 땅값에, 땅값이 아마 치솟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세종시 여기까지 이십오 분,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여기도 영향을 받겠죠. 대통령만 와도 이렇게 땅값이 들썩들썩한데 만왕의 왕이신 그분께서 그 가나안 땅에 거하시겠다, 너희들을 나의 백성으로 만들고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가 되어주고 너희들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신정 국가를 내가 이곳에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그 나라의 가치는 얼마나 크겠는가 생각한다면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고 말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단순하게 땅만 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비교하는 바보들이 있습니다. 땅만 가지고 흙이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 그걸로 그 가치를 매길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있는 논산은 몇십 년 전에도 십만 원이었고 지금도 십만 원이에요. 땅값이 오르지를 않아요. 그대로 멈춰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화폐 가치는 점점 떨어지는데 땅값은 여전히 한 평당 십만 원에 머물러 있으니까 실제로는 땅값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앞으로 시간이 더 지나면 땅값이 더 떨어지지 않을까 고민스럽죠. 우리가 가는 의성에는 교회 옆에 땅, 그 지금 원래는 교회 땅이었는데 그 땅 교육관 지면서 팔았는데 그 땅은 이십만 원씩 매매가 됐던 땅인데 지금은 십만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땅의 가치가 떨어졌어요. 아니, 똑같은 땅인데.
가치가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는 거죠. 우리 팔봉 땅은 어떻습니까? 팔봉 땅은 뭐 삼만 원 할 때도 있었죠. 지금 그런 땅이 지금 구십만 원, 백만 원씩 가지 않습니까? 삼십 배, 사십 배씩 오르지 않았습니까? 앞으로 더 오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많이 오는 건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농사 짓던 땅, 강남 땅, 그 땅은 어떻습니까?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강남에서 가장 노른자 땅은 평당 이억에서 삼억 오천씩 갑니다. 평당 일 점 팔, 이 점 팔. 그게 요만한 땅 하나가 그게 이억에서 삼억 오천씩 가요. 그럼 백 평이면 얼마나 합니까? 백 평이면 이백에서 삼백오십억을 줘야 백 평을 사는 거예요. 우리 교회 땅이 한 육백 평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계산을 안 해봤는데 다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 교회 땅이 한 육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강남에 우리 교회 터가 있다. 그러면 그저 삼육십팔, 천팔백억의 부동산을 우리는 갖고 있는 거예요. 아, 이 땅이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팔봉에 있기 때문에 육백 평, 뭐 많아요 오억이나 육억 될까요? 뭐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뭐 그냥 몇 억밖에 안 되는 거. 육백 평 가지고 있어봤자 그 차이가 있는 것 아닙니까? 그 차이가 뭡니까? 똑같은 땅이잖아요. 그 땅은 달라요? 뭐 그 땅에 뭐 그, 그, 그 땅 속에 다 뭐, 그죠? 다 금으로 막 섞여 있고 다이아몬드가 섞여 있고 그렇습니까? 똑같은 땅이에요. 강남 땅이나 여기 땅이나 저 강원도 산골에 삼백 원짜리 평당 삼백 원짜리 땅이 다 똑같은 땅입니다. 그러나 그 땅에 누가 살고 있느냐, 어떤 인프라가 갖춰져 있느냐에 따라서 이억 삼억씩 가기도 하고 삼백 원짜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무리 내놔도 팔리지 않는 땅이 되기도 하고 그 값어치가 그렇게 결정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그 땅에 물이 많이 흐르고 가축을 잘 기를 수 있고 꿀을 딸 수 있기 때문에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은 결코 아니다. 그 땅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곳이라고 하는 의미가 더 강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시작, 다니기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직 신앙이 성숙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육적인 눈으로 교회 다니, 교회 다니면 가나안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지고, 그리고 풀리지 않았던 문제들이 풀려지고, 내가 소망하고 바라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교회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기도하고 바라고 소망하면 모든 게 다 된다. 예, 전 된다고 믿어요. 하나님께 그렇게 축복하신다고 믿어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받을 축복의 한 부분에 불과한 거예요. 그게 전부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예수 잘 믿으면 복받지 않습니까? 저희 가정에 칠남매가 있습니다. 가장 잘 된 집은 저희 집안하고 그리고 제 막내 여동생 집안이에요. 막내 여동생 집안도 다 가족이 다 함께 예수님 믿고 섬기는 집안이에요. 찬양단도 열심히 하고 그래요.
하나님이 축복하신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눈으로 보이는 좋은 대학 가고 뭐 좋은 집 뭐 짓고 살고 재산 늘어나고 그런 의미보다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영적인 의미가 훨씬 더 크다라고 하는 걸 인식하셔야 돼요. 너는 눈에 보이는 부유를 선택할 것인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부유를 선택하실 것인가? 라는, 만약에 선택의 기로에 있다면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여러분, 유명한 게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돈으로 침대를 살 수 있지만 잠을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시간을 살 수 있지만 그 시간 속에 행복은 살 수 없는 거예요. 삶 가운데 진정한 만족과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예수 믿으면 잘 되지만, 그러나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주시는 어마어마한 축복이 있다. 시간이 지나고 보면 역시 주님을 믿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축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분 아니시겠습니까? 책임져 주시는 분 아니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은혜를 주셔서 메마르지 않게 하시는 분 아니시겠습니까? 다 무너지고 안 될 것 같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또 이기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시고 또 가게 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거 뭐죠? 아, 내가 지금 있는 곳이 눈으로 볼 때는 삭막한 곳이고 먼지가 날리는 곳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곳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 죽어가는 병실에서도, 호스피스 병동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쁨 가운데 죽음을 맞이하시는 분들이 있고, 호화로운 병동에서 구십구 평짜리 병실 안에서도 저주하며 이빨을 갈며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 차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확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에 대한 확신의 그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 주일에 제가 말씀을 전했어요. 시골교회 또 농어촌 섬교회 목사님들의 아픔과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넘어갔고 월요일 저녁에 우리 사랑셀 나눔을 했습니다. 우리 권사님 한 분께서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유하게 하지 않으실까요? 이 질문을 받고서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왜 하나님 부유하게 안 하시지? <laughs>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laughs> 반대 논리도 순간적으로 많은 생각이 지나면서 순간 할 때 우리 옆에 있던 박 권사님이 이 땅에선 가난하지만 천국에서는 하나님이 부유하게 하실 거야 라고 매듭이 졌는데 그 의문이 풀어지지 않았어요. <laughs> 알고 있는 거죠. 오! 정말 그렇게 자기 인생을 바치고 자녀들의 삶을 다 털어드리면서까지도 시골에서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하고 평생 동안 수고했는데 왜 하나님이 교회에 부흥을 시키지 않으시고 가난하고 어렵게 살게 하실 것인가에 대한 부분의 의문이 제 마음 가운데 여러 의문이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저는 본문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 곳은 그곳이 삭막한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구나. 비록 아무리 어렵고 인구가 소멸되어지고 사례비가 오십만 밖에 받지 못하고 자녀들을 대학에 보내지 못하고 끙끙거린다 할지라도 주님이 그곳에 함께 하셨다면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 분들이구나. 반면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그들은 그곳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었겠구나. 결국 멸망할 딸, 저주의 땅이었을 것이다란 결론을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한순간에 모든 것들이 다 바뀌거나 변화되어지지는 않습니다. 점차 점차 하나님께서 바꾸시고 점차 점차 변화시켜 주셔요. 우리의 환경도 바뀌고 우리의 삶도 우리 인생도 바뀌고 점차 점차 바뀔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건강의 축복도 있고 점차 바뀔 수 있어요. 바뀌다가 또 어느 순간인가 또 어려움에 처하긴 해요. 그러나 달라진 게 뭐죠? 여전히 하나님 나의 편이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시다. 결국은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거에 대한 확신이죠. 제가 뭐, 어, 금요일 날 바깥에서 물놀이를 잠깐 하고 교회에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고 내려오다가 잘못 미끄러져서 넘어지면서 엉덩방아를 세게 쪘어요. 아마 꼬리뼈가 금이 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거나 올라올 때 엄청 불편해요. 의자에 앉았다가 그냥 못 일어나고 막 짚고 막 일어나야 돼요. 서 있을 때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엄청 엄청 불편해요. 엄청. 그 절망스러운 건 한편으로는 뭐 기부스를 할 수도 없다고 우리 이 집사가 두 번이나 꼬리뼈가 부러지셨던 선배님께 상담을 요청했어요. 이럴 때 어떡하냐. 다른 방법이 없대요. 버티는 거래요. 그게 그 버티는 거. 약 먹고 그냥 버티는 것밖에는 없다. 뭐 당장 선교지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나. 두 시간 동안 의자에 반드시 앉아 있을 수는 없고, 그래서 트럭 뒤에서 누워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가서 어린이들 놀게 하기 위해서 그, 그 큰 내를 돌멩이 들어서 다 막고, 그 다음에 그 비닐로 덮어서 물이 못 내려가게 해서 수영장을 만들려고 계획을 세웠거든요. 당장 그 돌멩이는 누가 움직여야 되나, 뭐 이런 생각들에 많은 생각들을 하죠. 선교를 앞두고 왜 나의 꼬리뼈를 나가게 하시나, 이런 생각을 해서 하나님이 분질렀나요? 그렇지는 않죠. 저의 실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담하거나 절망스럽지 않은 것은 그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내가 힘 빼기를 원하시는구나. 나서지 않기를 원하시는구나. 겸손하게 있기를 원하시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오히려 일하시겠구나. 내가 나서서 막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그 다음에 신혼교회 목사님께서 일하시게 만듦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분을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일하실 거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의 환도뼈를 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그죠? 에서의 마음을 바꾸시고 끌어안고 함께 울게 만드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처럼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처한 환경, 여러분이 처한 환경이 가정이든지 어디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천국으로 바뀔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바꿔 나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선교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엄청 뜨겁다고 이야기하죠. 지금도 뭐 삼십칠 도, 삼십팔 도 뭐 올라간다고 얘기하고 덥다고 얘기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에서 생명의 역사가 있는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직접 하신 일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든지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하나님이 없는 것은 그곳이 지옥이 되는 것이고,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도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면 그곳이 천국이 되는 거죠. 여러분, 주와 함께라면 병들어도 좋아. 이 찬양, 여러분이 정말 싫어하는 찬양. 주와 함께하면 가난해도 좋아. 뭐 이 찬양 있잖아요. 그죠? 그 주와 함께하면 난 지옥에도 갈 거야. 이 고백하셔. 왜 그래요? 주님이 지옥에 가시면 지옥이 천국으로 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천국도 주님이 없으시면 그곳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 가정도 직장도 마찬가지. 주님이 계시면 그곳이 그냥 평범한 팔레스타인 땅이지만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버린다니까요. 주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인이 되어주시고 함께 하시면 결국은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일하시고 한 걸 경험할 수 있어요. 결국 중요한 게 뭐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중요하죠. 이 한 주간 살 동안도 주님 함께 하옵소서. 이거죠. 주님이 빛이 오면 어둠이 사라지는 것처럼 주님이 함께하면 가정에 있던 우한, 뭐 질고들, 오랫동안 대대로 내려왔던 모든 저주들이 떠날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함께하면 빛이 오면 다 끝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빛이 없으면, 어둠이 오면, 여러분, 깜깜한 밤이 열흘만 지속돼도 이 땅에 있는 식물 대부분은 다 죽어버려요. 다.
뜨거운 태양볕 앞에서 저 얼마나 싱그럽습니까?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 주님이 계시면 우리의 삶은 살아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건 주님 함께해 주십시오. 그거예요. 가나안 땅, 눈으로 보기엔 최고의 땅이 아니지만 주님이 함께 하셨기에 최고의 땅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지금 최고는 아닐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최고의 인생을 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